제가 알기로는 그 아폴로 그 처음 갔을 때 갔던 우주인들이 거기다가 그 큰 일본 거를 남겨놓고 온 걸로 알고 있어요. 예.
아.
아마 거기에 대형 미생물 다 죽었겠지만 혹시 살아있는 미생물, 그러니까 포자 상태가 되겠죠.
포자가. 음.
혹시 어떤 게 있고 정말 살아있을까 하는 게 좀 궁금하고요.
아, 궁금하다.
그다음에 이제 앞으로 그렇다면 우리가 많은 우주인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는 지구에서 가기 전에 한번 변을 받아서 분석 한번 해놓고 돌아와서 또 한번 해서 어떻게 미생물들이 변해가는지 보는 것도 굉장히 궁금해요.
음. 네. 아.
네, 뭐 제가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연구들이 나와서 결과를 좀 보고 싶어요.
네. 아.
그 아르테미스 미션 한창 얘기 나올 때 그런 아이디어 실제로 논의됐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당연하겠죠.
네, 그래서 아폴로 우주인들이 5, 60년 전에 우리 선배들이 두고 온 똥이 있으니 오랜만에 가서 그 똥 가방을 한번 열어보자, 갖고 오자.
예. 어. 예. 따로 갖고 오자. 아.
그래서 만약에 그 극한의 우주 환경에서 수십 년 동안 버틴 애들이 있다면 뭐 향후 화성이나 다른 천체를 terraforming하거나 미생물을 퍼뜨릴 때 활용할 수도 있으니까 되게 가치 있는 응가 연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예. 그렇죠. 예. 음. 예.